비령자는 신라 이십팔 대 진덕왕 때 용맹스러운 장수입니다. 비령자는 고향과 성씨를 알 수 없다. 진덕왕 일 년 육백사십칠 년에 백제가 많은 군사로 무산, 감물, 동잠 등의 성을 공격해 왔다. 김유신이 보병과 기병 만 명을 거느리고 막았으나 백제 군사가 매우 날새어 힘겹게 싸우다 이기지 못하여 사기가 떨어지고 힘이 다하였다. 김유신은 비령자가 힘써 싸우고 적진 깊숙이 들어갈 뜻이 있음을 알고 불러서 말하였다. 추운 겨울이 된 후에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늦게 시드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의 일이 위급하다. 그대가 아니면 누가 기운내 힘쓰고 기이함을 보여 뭇사람의 마음을 격동시킬 수 있겠느냐. 인하여 비령자와 함께 술을 마시면서 은근함을 보렸다. 비령자가 두 번째라고 말하였다. 지금 수많은 사람 중에서 오직 일을 나에게 맡기니 나를 알아주는 것이라 할 수 있겠다. 진실로 마땅히 죽음으로써 보답하겠다. 비령자가 적진에 나가면서 종합절에게 말하였다. 나는 오늘 위로는 국가를 위하여, 아래로는 나를 알아주는 일을 위하여 죽으려 한다. 나의 아들 거진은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굳센 의지가 있어 반드시 나와 함께 죽으려고 할 것이다. 만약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죽으면 집사람은 장차 누구를 의지하겠느냐? 너는 거진과 함께 나의 해골을 잘 수습해 돌아가서 어미의 마음을 위로하라. 비령자는 말을 마치자 곧 말을 채찍질하여 창을 비껴들고 적진에 돌진하여 몇 사람을 쳐 죽이고 그도 죽었다. 거진이 그것을 보고 가려고 하였다. 합절이 청하여 말하였다. 대인이 합절로 하여금 주인 나리와 함께 집에 돌아가 부인을 위로하고 편안하게 해드려라 라고 말하였다.
지금 자식이 아버지의 명을 저버리고 어머니의 사랑을 버리는 것이 어찌 효라고 할 수 있겠느냐. 말고삐를 잡고 놓아주지 않았다. 거진이 말하였다. 아버지가 죽는 것을 보고 구차히 사는 것이 어찌 효자이겠느냐. 즉시 칼로 합절의 팔을 쳐서 자르고 적들 가운데로 달려들어가 싸우다 죽었다. 합절이 말하였다. 나의 하늘이 무너졌으니 죽지 않고 무엇을 하겠느냐. 역시 싸우다 죽었다. 군사들이 세 사람의 죽음을 보고는 깊이 느껴 다투어 나갔다. 가는 곳마다 적의 칼날을 꺾고 적진을 함락시켰으며 적병을 대패시켜 삼천여 명의 목을 베었다. 김유신이 세 사람의 시신을 거두어 옷을 벗어 덮어주고 매우 슬프게 통곡하였다. 진덕왕이 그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예를 갖추어 반지산에 합장하고 처자와 구족에게 상을 베품이 더욱 극진하였다.